Shake it. Don't break it. Shake it.
다방향 런지입니다. 사방팔방으로 다리 구석구석 자극을 주는 런지인데요. 이쪽 다리부터 시작을 할게요. 이제 언니들이 보시기에는 왼쪽이겠죠? 왼쪽 발부터 앞으로, 앞으로 front lunge부터 그 다음에 옆으로 side lunge, side lunge 돌아오고 바로 back lunge, back lunge 돌아왔죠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쪽 다리가 back lunge, back lunge, 그 다음 side lunge, 다시 돌아오고 front lunge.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이게 1회예요, 1회. <laughs> 한 번 더 해볼게요. 이제 원래대로. 앞에, 옆에, 뒤에, 뒤에, 옆에, 앞에. 다방향 런지 파이팅!